겔라님에게 지셔서 닉변하셨으면서 지난주에는 콘텐츠 때문에 바꾼 게 아니라고 하셨었나요? <laughs>
와!
안돼 형! 형 이거는 안돼!
어떻게 이거 지금 거의 6, 아니 7, 8개월 했잖아 지금.
6시간 아니었어?
아, 6시간 아니야.
잃어버린 7개월.
나 뭐 한 거야 지금까지?
그러면은 3대 2로 겔라승?
아, 근데 솔직히 3대 2도 솔직히 나한테 좀 자존심 스크래치야.
와!
야! 자꾸 오늘 채팅창에 야 오늘 겔라의 겔자 꺼내지 마라. 그래! 비누는 전설이 딱이야. 겔라한테 져가지고 닉네임 이렇게 바꿨어요. 예, 바꿔졌다. 참고로 제가 닉네임을 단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습니다. 진짜 여태까지 6년 만에 처음으로 닉네임을 바꾼 게 비누는 전설이 딱이야예요. <laughs> 아... 하긴 테드님 집 환경에 적응을 안 하셔서 불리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래, 맞아요. 제가 합숙하고 그러면 이길 수 있어. 아 이것 봐, 테드 형이랑 겔라는 지금 매일매일 같이 저렇게 게임을 해요. 이거 너무 차별 아닙니까? 아니 테드 형 내가 첫 번째 제자 아니었어?
나는 가만히 있는데 지 혼자 막 내 제자라고 막 떠벌리고 다니고. 아니, 제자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니 뭐 둘이 맨날 해 게임. 아 너무하네 진짜. 이제는 버스 타고 싶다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laughs> 멜로디가 나오네? 켄지 멜로디? 게일! 게일이 나왔어야 되는데. 야 이거는 벌써 여기 지옥이냐? 큰일났네. 아 모티스가 활개를 치고 다니겠구만 이거. 근데 멜로디가 좀 잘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되겠는데? 어디까지 가서 어디까지 가시는 거야? 어디까지 가냐? 어디까지 가냐? 아니 아무리 자신이 있더라도 이거는 좀 진짜 찢었네?
Is that Spike?
멜로디가 어떻게든 멜로디 공 멜로디 됐다. 그래도 마지막에 만회했네요. 만회했네.
Time to take Spooky for a
왜 자꾸 이기지? <laughs> 이걸 왜 이기지? 아니 멜로디가 그래도 첫 판을 만회했어요. 우리 제시 데스바 12death야. 오케이 이겼노. 예, 이거 뭔수를 이겼노. Yes. Yes. 드디어 승급전이다. 이거 맞네. 어이구 망한 것 같아. 역시 승급전.
야, 빨리 끝내. 못 이겨. 야, 이거 이 정도면 그냥 승급하지 말라고 진짜 막는 거 아니냐? 또 승급전을 이렇게 미끄러지고. <laughs> 우리 그러면은 금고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 리코밖에 없거든? 좀 불안한데.
I'm here to slay. Oh, it's all love.
아이고. 저 콜트. 아, 리코가 죽으면 안 되는데. 리코가 딜을 해야 돼가지고 리코를 최대한 사수해야 되는데.
You need to leave.
야, 내가 여기서 킬 아무리 많이 해도 리코야, 네가 자꾸 죽으면은 이거 우리가 못 이긴다. 아, 리코야, 네가 해내야 돼. 리코야, 너밖에 없어. 우리가 믿을 사람은.
Breathe.
궁 지금 이상하게 쏜 것 같은데 쟤.
Love struck.
리코 궁, 리코 궁, 리코 궁, 리코 궁, 리코 궁, 리코 궁, 리코 궁.
You need to leave.
어?
That was scary. Love struck.
리코야, 제발. 리코야, 리코야, 여기서 딜 많이 넣어야 돼 우리. 한 대라도 더 때려야 돼. 한 대라도 더. 한 대라도. 오케이.
Sickening.
2초, 1초, 1초. 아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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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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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이걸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리코야, 너 죽으면 안 돼. 너 VIP야, VIP. 지금 네가 너만 금고디를 넣을 수 있다.
Oh, I won't but I will buzz.
지금.
I'm buzzing.
아, 이런.
Getting cute. Oh, dry your tears, honey. To leave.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번 판 왜 이렇게 좀 달리냐?
The buzzing, baby. Love struck. Finally, some drama.
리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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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코야. 얘 잡아야지. 오케이. 딜. 아니, 그걸 왜 잡아, 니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Fly.
아하.
Fly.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Nice.
Hey, I'm just winging it. So boring.
Nice, nice. 이거 그냥 올라갈게요, 이거.
Take a deep breath.
크로우 죽었고.
Buzzing, baby.
딜 조금이라도 2대 됐어요.
Wish you were me.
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아오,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오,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 아오.
That will
제발 얘들아. 리코야, 리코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 이게 잘 풀릴 것 같으면서 안 풀리네. 될 것 같으면서 안 될 것 같으면서 될 것 같으면서 또 안 되네.
giving Cupid core. Just winging it.
아, 크로우 저기 하차 채웠다. 이거 큰일났다.
Buzzing, baby.
자자, 얘네, 야, 2대1이야. 리코야 올라와야지. 리코야 올라와야지 너.
Hashtag winging.
자, 동 묻었어요. 동 묻었어요. 동 묻었어. 동 묻었어. 이번에 해내야 돼. 이번에 많이 많이 딜 넣어야 돼요. 이번에 많이 딜 넣어야 돼. 둘 다 잡았어. 리코야, 리코야, 야, 사람 잡지 말고 너는 금고딜 해야지. 리코야, 너는 금고딜 해야 되는데. 리코야, 리코야, 너는 금고딜 해야 된다고. 딴짓하지 말고 금고딜 해, 제발. 야, 내가 왜 금고딜을 하고 있냐. 리코야, 리코 어디 갔어?
Breathe.
리코야, <laughs> 제발 금고딜해. 금고딜 해줘, 제발. 그래, 그래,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해줘, 그렇게 해줘. 진작에 그렇게 해줬어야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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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왜? 야, 야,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 야, 내가 이 판 26킬에서 지금 좋기는 한데 너무 힘들다고. <laughs> 금고딜 좀 해줘, 제발. 리코야, 우리 축장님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시다면 금고딜 좀 해요, 제발. 리코 쉽네. 어우, 야, 이거 빡센데? 방어 아무도 안 방어를 안 하는데요. 방어를 안 하시는데? 아이고, 서치가 그냥 아이 이라샤이마세 하는데 일식집 받는 줄. 아, 한 대만, 한 대만 딱, 한 대만 딱, 한 대만 딱. 오케이. 오, 이번에 서지가 1인분.
야, 다 잡았다. 너 해야지. 몸으로 밀어넣지. 그거 그냥 굳이 그걸 슈팅을. 오케이. 그래. 아, 지는 줄 알았는데 이길 것 같은데. Nice! 사실 궁 쓴 게 슛을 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방금 그냥 살려고 궁 쓴 걸. 오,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오케이. Yes. 어쨌든 간에 레전더리 2. 미코의 몽키 비즈니스인데 심지어 근데 롤라 얘 저기도 없네. 다치고 다치고. 아, 잠깐만. 왜 레드카드야? 에? 아니 왜 레드카드임? 다찌 아까 전에 한 번 하고 오늘 다찌 안 해. 원래 게임을 좀 하면은 그게 사라지고 이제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아, 여기까지. 아.